햄버거 장사, 그거 젊은 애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의외로 이 브랜드를 선택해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중장년 점주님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 이유 오늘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삼십에서 육십 대 분들, 특히 지금까지 회사를 오래 다니셨거나 은퇴 이후를 준비 중이신 분들께 이 영상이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요즘 자영업계에서 꾸준한 존재감을 보이는 브랜드 맘스터치 창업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창업을 고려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바로 브랜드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맘스터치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처음 생긴 브랜드입니다. 이제 햄버거와 치킨 시장에서 무려 이십칠 년 가까운 운영 경험이 있죠. 그 자체가 일종의 검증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전국에 천사백여 개 매장이 있고요. 어느 동네를 가도 한두 군데는 꼭 보일 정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가격 대비 만족도, 즉 가성비입니다. 햄버거 하나 시켰는데 안에 통살 치킨이 큼직하게 들어있고 세트로 해도 다른 프랜차이즈보다 가격이 저렴해요. 그래서 학생, 직장인, 혼밥족, 배달족까지 두루 찾는 브랜드죠. 그리고 본사도 요즘 시대에 맞춰 운영의 디테일을 많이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체계가 좀 느슨했지만 지금은 엠큐엠에스라는 위생품질 시스템이 도입됐어요. 쉽게 말하면 가맹점 위생 상태를 본사에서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클레임이 들어오면 신속 대응하는 시스템이라는 뜻입니다. 또 한 가지, 맘스터치는 점주 교육에 공을 많이 들입니다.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에겐 일 대일 실습형 교육, 그리고 신메뉴가 나올 때면 필요한 조리기구를 본사에서 무상 지원하기도 해요. 정리하자면 요즘 같은 불확실한 시대에 혼자 장사하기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 맘스터치는 비교적 든든한 백업을 제공하는 브랜드입니다. 물론 겉보기만 좋다고 믿어선 안 됩니다. 맘스터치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엔 가맹점주와 본사 사이에 갈등이 있었어요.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원재료 가격이 오르고 배달 수수료 부담도 커졌는데 점주들 입장에서 우리는 힘든데 본사는 너무 수익만 챙긴다는 불만이 터져 나온 겁니다. 그때 전국 가맹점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모여 협의체를 만들 정도였으니 상당한 이슈였죠. 다행히 본사도 이 문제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계약 조건 일부 개선, 그리고 점주 의견을 청취하는 구조를 마련하면서 갈등을 어느 정도 해소했어요. 이런 사례들은 단순히 위험하다 걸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문제가 생겼을 때 얼마나 빠르고 책임감 있게 대응했는가가 브랜드 신뢰도를 좌우하는 핵심이라는 뜻이죠. 이제 본론입니다. 창업 비용 그리고 수익 이야기입니다. 일단 맘스터치 창업 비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가맹비 오백오십만 원, 교육비 빵 원, 계약 이행 보증금 이백만 원, 인테리어 평당 약 이백사십육만 원, 이십 평이면 약 사천구백이십팔만 원, 주방 및 홀 설비 약 천구백십구만 원, 간판 등 기타 약 이천칠백삼십이만 원. 이 모든 걸 합치면 약 일억 칠십구만 원 정도. 하지만 여기에 빠진 게 있어요. 바로 임대보증금, 권리금, 별도 공사비 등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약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까지 봐야 현실적인 창업 예산이 됩니다. 수익은 어떨까요? 월 평균 매출 사천백만 원, 원재료비 사십 퍼센트, 약 천육백사십만 원, 인건비 이십오 퍼센트, 약 천이십오만 원, 임대료 약 사백만 원, 로열티 이 퍼센트, 팔십이만 원, 기타 비용 약 육백오십육만 원. 이렇게 계산하면 월 순수익은 약 이백구십칠만 원, 즉 마진율은 칠 점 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물론 이건 평균 수치입니다. 장사가 잘 되는 곳은 순이익이 오백에서 육백만 원 이상 나기도 하고요. 반대로 상권이 안 좋으면 고정비도 못 건질 수 있습니다. 창업을 진지하게 고민하신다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 리스크와 고려사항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맘스터치라고 해서 무조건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장점이 많은 브랜드인 건 맞지만 그 안에서도 분명한 변수와 위험 요소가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창업 비용은 적게는 일억 오천, 많게는 이억까지 들어갑니다. 그중 상당 부분은 초기 인테리어나 설비비처럼 한 번에 목돈이 들어가는 구조죠. 은퇴 이후 퇴직금으로 창업하신다면 이 비용이 나중에 생활비 부담으로 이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월 삼백만 원 순이익이라면 꽤 괜찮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매출이 조금만 떨어져도 마진이 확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근처에 맥도날드나 버거킹 같은 경쟁 매장이 생긴다, 배달앱 순위가 밀린다, 이런 이유로도 매출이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보수적으로 계산하셔야 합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는가, 이걸 먼저 따져보셔야 합니다. 과거 사건에서 보셨듯 프랜차이즈는 본사와 가맹점이 같은 팀 같지만 때론 입장 차이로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계약서에 나와 있는 물류 의무, 배달 수수료, 신메뉴 출시 조건 등은 꼼꼼히 읽어보셔야 해요. 가능하다면 기존 점주분들께 직접 문의해서 현실적인 조언을 듣는 것도 좋습니다. 이건 모든 자영업의 철칙이죠. 어디에 차리느냐가 반 이상을 결정합니다. 배달 수요가 많은 지역인지, 근처에 경쟁 브랜드는 얼마나 있는지, 유동인구나 직장인 수요는 어떤지, 창업 전에는 반드시 상권 분석을 전문가와 함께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맘스터치 창업에 대해 전반적인 정보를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결론을 내려드리겠습니다. 맘스터치는 다음과 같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외식 장사는 처음이라 체계적인 운영과 교육 시스템이 필요하신 분, 단기간 고수익보다 안정적으로 오래가는 매장을 원하는 분, 배달이 잘 되는 지역 혹은 단골이 생기기 쉬운 지역에서 장사하실 분, 창업에 대해 성실하고 꾸준히 배우려는 마음가짐이 있는 분. 반면에 아래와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신중하셔야 합니다. 대출 비중이 너무 높아서 수익이 곧장 나지 않으면 생활이 어려우신 분, 혼자 모든 걸 결정하고 운영하고 싶은 분, 단기간에 큰 수익을 기대하시는 분. 창업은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닙니다. 내가 앞으로 오 년, 십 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 방향을 결정짓는 삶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맘스터치 창업, 잘만 준비하면 든든한 노후의 기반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준비 없이 시작하면 힘든 싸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한 걸음 더 깊이 있는 판단을 할 수 있는 작은 나침반이 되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프랜차이즈 브랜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기승전결의 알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